자, 위에는 이십칠 세 여자, 아래는 삼십일 세 방사선. 이것도 여잔가 남잔가?
여자요.
여자. 위에도, 어, 위에도 여자, 아래도 여자. 여기는 이십칠 세, 여기는 삼십일 세. 미혼 여잔데, 미혼 여잔데. 위의 사주부터 궁금한 거. 위의 사주 뭐가 궁금해?
현재 직장인인데요.
직장인이다.
네, 직장을 들어가면 한 뭐 이 년 하다가 그만두고 또 이 년 네, 이직이 너무
이직이 잦다. 이직. 직장 들어가면 잘 때려치운다. 네.
그래서 제일 잘 맞는 직업군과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아버지하고의 관계가 굉장히 좀 안 좋다고 하거든요.
네. 네. 아버지가
그 원인이 이 사주에 뭐 찾을 수 있는지.
원수 비슷하다. 아, 아버지가 왜 이럴까?
네.
아버지하고 나는 왜 이럴까? 요게 두 번째.
그리고 마, 어, 마지막은 이제 피부 아토피가 있어서 어, 그 전원 생활을 하면 좀 잘 맞을지.
음. 아토피가 있어가지고 전원 생활을 하면 맞을까?
네.
전원 생활을 하면 맞을까? 첫 번째. 직장인 이직. 직장을 왜 자주 때려치우고 옮기느냐? 진월진시는, 진월진시는 목이다. 진월은 토가 되는데 진월진시나 진월묘시가 되는 경우, 진월진시나 진월묘시가 되는 경우 완전히 바뀐다. 완전히 바뀐다. 편인이에요. 겉으로만 식신이야. 편인. 요것도 편인. 요것도 편인 역할을 해요. 요건 잘 알아둬야 돼. 진월진시는 목이다. 잘 알아둬야 돼요. 이걸 토로 보는 순간, 어, 완전히 이제 사주가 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뭐예요? 여기는 인성이 몇 프로냐? 인성이, 인성이 여기 삼십오 퍼센트, 여기 십 퍼센트, 이러면 사십오 퍼센트, 여기까지 예, 오십 퍼센트 과다. 과다. 인성이 많아서 과다. 이걸 인성 혼잡이라 그래요. 여기 인성 하나 있지만 이거 다 지지가 다 인성이에요. 그래서 인성이 혼잡됐다. 인성이 혼잡되면 무조건 직업 갈등이야. 직업 갈등. 이거 하면 저거 하고 싶고, 저거 하면 이거 하고 싶고. 예. 그런데 편관, 이것도 고립돼 있다. 직업이에요. 직업. 남자나 여자나 이게 직업이야. 직업. 그런데 수극화, 토극수 고립됐지요. 관성고립, 관성고립.
직장을 자주 옮기면 반드시 사주에 이유가 있어. 인성혼잡 관성고리, 인성혼잡 관성고리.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사람은. 인성이 많으면 특기 자격증이야. 무조건 특기 자격증. 특기 자격증이 없다. 그냥 시골로 가야 돼. 전원. 이럴 때 이제 시골로 가는 거야. 특기 자격증도 없다. 내가 잘하는 게 하나도 없다. 전원 생활을 하면 어떻게 돼요? 다 나. 아토피고 뭐고 다 나요. 예. 무조건 시골로 가면 돼. 전원으로 가면 돼. 아픈 사람은. 예. 시골에서 경기도 서울로 올라오면 죽으려고 환장하는 거야. 환자가 시골에 있다가 서울에 와서 살아. 금방 죽어요. 시골에 노인네들이 서울 올라와서 이박 삼일만 자면은 내려간다 그러지. 시골에 집에. 왜? 질량이 틀려. 시골하고 경기도, 서울은 틀려요. 그래서 서울 경기에 지금 어디 살아? 얘 어디 살아?
지금 서울이요.
서울 살죠. 경기도나 충청도, 강원도 지방으로 가면은 바로 나 아토피가. 삼 개월이면 나요. 내가 여기 힘들다. 내려가. 지방으로. 거긴 질량이 딸려. 근데 지금 힘든 놈이 대치동으로 가. 대치동. 죽으러 가는 거야. 거긴 질량이 큰 사람들이 있어. 예. 그러니까 아무나 강남에 못 사는 거야. 살으라 해도 못 살아. 예. 타워팰리스에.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인성, 인성, 인성. 자격증을 따라, 특기를 따라. 왜? 어디 들어가도 못 있어. 절대 못 있어. 병화 올 때 때려치우고, 무토 올 때 때려치우고, 요거, 요거, 요거. 정이막 펼 때 때려치우고. 그냥 들어가면 일, 이 년에 그냥 아웃이야. 벌써 스물일곱 살인데도 벌써 그냥 들락날락이야. 들락날락. 안 돼. 절대 안 돼. 그러니 뭐 자꾸만 들어가라. 어? 옆집 쟤는 들어가면 칠 년 있는데 너는 왜 나오니? 걔하고 나하고는 사주가 전혀 틀려. 이건 못 들어가요. 예. 차라리 나랏밥 먹든지. 공무원은 버텨. 구급 공무원. 공무원은 버티는데 공무원 봉급 얼마예요? 구급 공무원 얼마 받아요?
이백만.
이백이십이만 원 받아. 초봉. 세금 떼면은 이백도 안 돼. 예. 우리나라 최저임금이 얼마야?
구천, 구천팔백육십 원.
이백육만 원이야. 이백육만 원이 대한민국 최저시급이야. 실업급여 받으면 얼마 받아요?
육십 퍼센트 받으면.
백팔십육만 원 받은 거야. 예. 실업급여 한 백팔십만 원 받아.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직장 다니다 때려치우면. 그러니까 공무원 안 해지. 한 달에 이백 받아가 세금 떼고 뭐 떼고 하면은 이백도 안 돼. 예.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직업에 여기는 결혼 안 했는데 결혼 아주 늦게 해야 돼요. 왜? 연월일에 남자를 주지 않았어. 연월일에 일찍 결혼하면 안 돼. 왜? 고립이 돼 있는 관이 늦게 있어. 일찍 결혼하면 절대 안 된다. 예, 절대 안 돼. 예. 그래서 이 사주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아, 진월진시가 목의 역할을 하는구나. 아토피는 왜 왔을까?
진지.
건강은 그대로 보는 거예요. 건강을 볼 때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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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는 무조건 아토피, 그 다음에 위염, 소화기예요. 아토피. 피부가 안 좋아. 토가 많은 사람들은 피부염이 있어. 피부과 의사 사주 딱 봐. 다 토야. 피부과 의사. 피부가 안 좋으니까 피부과 의사 하는 거야. 정신과 의사, 정신이 이상하니까 정신과 의사 하는 거야. 예. 치과 의사, 이빨이 다 썩어가지고 그거 하는 거야. 지가 안 좋으니까 그거 하는 거야, 의사. 예. 자, 그래서 어, 아버지하고 왜 원수냐? 여기서 아버지가 어디 있어요? 아버지가 어디 있어? 술. 술중?
신금.
요게 아버지야. 요게 아버지예요. 요게 아버지야. 예. 그리고 뭐야? 존재가 없어. 아버지가. 존경할 만하질 않아. 아버지가 존경할 만하질 않아. 왜? 제가 천간에도 뜨고 지지에도 있어야 돼. 땅속에 처박혀 있어요. 이것도 뭐야? 아, 이 기신 안에. 이게 뭐야? 토 이렇게 많고 월지에 있으면 무조건 기구신이에요. 기구신이야. 월지에 있는 오행은 무조건 기신 아니면 구신이야. 월지에 있는 오행은. 이 기구신 안에 아버지가 들어있어. 기구신 안에 아버지가 들어있다. 예. 이런 경우가 이제 전원생활 아주 어, 필요하고, 더 중요한 거는 예. 대운으로 봤을 때 요대운 축이 지금 똥통이에요. 완전 똥통이에요, 여기가. 왜? 대운의 지지와 월지를 대입해라. 대운의 지지와 월지를 대입해라. 대운의 지지와 월지 안 좋지요. 축진파, 축수령, 축진파. 지금이 똥통이야. 지금 완전히 뭐 어디 들어가도 그래. 예. 얘는 뭐야? 대운이 바뀌어야 돼. 관이 튼튼해지지요. 이 고립된 관이 오게 되면 직장이고 뭐고 이때부터 안정을 찾아요. 여기부터. 여기부터. 왜? 오십일 세부터 신유술로 오지. 사주에 금이 없는데 제가 착와. 이거를 부모가 참아줘야 돼. 이때 얘는 지금 인생에서 가장 힘든 대운을 살고 있어. 예, 미치는 거야. 본인도 미쳐. 내가 왜 그럴까? 내가 왜 예? 직장 들어가면 나올까? 환장하는 거야. 이게. 때가 있어요, 사람은. 요게 누구나 와, 십 년이. 요 일찍 오는 게 차라리 좋아. 요 일찍 오거나 팔십 넘어서 오거나 요때 와야 돼. 요게 사오십 대에 오면은 뭐야? 이혼이야.
애 새끼 낳고 이혼하는 거야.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와야 돼 이게. 이 똥통이 결혼하고 오면 미치는 거야. 결혼하고 오면. 예. 궁금한 거.
그럼 결혼을 한 삼십 대 후반에 하면 될까요?
여기 넘어서 최소한 여기 넘어서 무조건 여기. 근데 저 시기도 중요하지만 어떤 남자를 만나야 되느냐. 이 사주에 어떤 남자 무조건 금 두세 개 있어야 돼. 금 두세 개는 필수야. 그 다음에 수목 두 개씩 기본이야. 예를 들어서 월지에 토가 있다. 끝난 거야. 월지에 토가 있다. 안 돼. 절대 안 돼. 월지에 토가 있으면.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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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안 돼. 예. 궁금한 것도 없지요?
저기 인, 인목이 고립이 돼 있지 않습니까?
네. 요거 고립이지.
그래서 이십팔 년도에 무신년에 이십팔 년에 저기 인신충이 돼서 그래서 인성에 대한 리스크가 건강이나 뭐나 있을 것 같은데.
네. 음. 인신충이 돼. 어머니. 어머니를 떠나야 돼. 이 사람, 어, 이 어머니가 이게 인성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인성이 굉장히 강해. 어머니가 용신 역할도 식상이 강해서 용신 역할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엄마가 만만치가 않아요. 이 엄마가. 예. 너무 엄마한테 착 달라붙어 있으면 안 돼. 그냥 전원 시골에 그냥 보내든지. 예.
그러니까 떨어져 떨어져 살아야.
떨어져야 돼. 엄마가 붙으면 안 돼. 큰일 나. 예. 무신대운에 인신충이면 어떻게 돼? 이거, 이거, 이거. 목 건강, 갑상선 유방암. 갑상선 유방암. 그대로 보는 거예요. 오행은. 요건 무조건 간담, 갑상선 유방암이에요. 간담, 갑상선 유방암. 언제? 대운에서 이때. 칠십일 세에서 팔십일 세 무신대운, 세운에서 이천이십팔 년 이 신금 올 때, 신금 올 때, 예. 차라리 금이 없지요. 차라리 이 정재 하나 있을 바에야 없는 게 나아. 없는 게 나아. 예. 이렇게 숨어 있으면 사기를 안 당해요. 금이 숨어 있으면 사기를 안 당해. 재성이 숨어 있으면 안 뺏겨. 이게 재가 없지. 이게 다 돈이야. 이게 다 돈이야. 토식상, 토인성, 토재성은 이 자체가 돈이에요. 그래서 뭐 부자가 아니다. 천만의 말씀. 결혼만 늦게 하면 좋은 신랑하여 시상일이 귀격. 시상일이 귀격이 뭐야? 연월 일시에 물이 딱 여기 하나 있으면 굉장히 귀격이에요. 말년에는 늦게만 결혼하면 아주 좋아요. 늦게만 결혼하면. 일찍 결혼하면 문제가 돼. 예. 자, 아래 거, 아래 거까지 하고 십 분 쉬었다고 하는데 아래.
자, 방사선, 방사선과 궁금한 거. 이 사주에 대해서 의뢰하신 분이 뭐가 궁금해?
여기도 그러니까 직장을 자주 이제 이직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자기의 그 적성에 직업 적성에 안 맞는 것 같다고 해서 다시 이제 방사선 학과를 지금 이제 들어갔거든요.
네.
들어갔는데 지금 한 이제 이제 일 학기 다니고 다시 이제 좀 몸이 조금 안 좋아서 휴학을 지금 할까 지금 고민을 하는데 지금, 예, 지금 이게 지한테는 과는 이제 맞다고 얘기를 해요.
네. 네. 휴학을 고민하고. 네, 네.
그러는데 이거를 계속 끝까지 졸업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만약에 얘가 지금 안 맞다 그러면 얘가 진로 방향이나 이런 쪽을 어느 쪽으로 지금 잡아서 가야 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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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프린트를 할 때 위하고 아래 대충 하는 게 아니에요. 위에 직장이직 진로 고민이지요. 프린트를 할 때는 고도의 이거 맞춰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냥 프린트가 안 돼. 딱 수업할 때 요게 직장 옮기는 건 옮기는 것끼리예요. 예. 자, 이 사주의 가장 큰 특징이 관성, 관성, 관성. 삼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관성이 다 합치면 몇 프로냐? 오십, 육십 퍼센트지. 방금 전에는 목, 인성이 오십 퍼센트 가다인데 이거는 육십 퍼센트야. 백 퍼센트에서. 근데 사오방국, 사오방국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육십오 퍼센트, 거의 칠십 퍼센트라고 봐야 돼요. 방국은 추가 점수를 줘야 돼. 칠십 퍼센트까지 돼요. 왜? 오수랍까지 있지. 오수랍까지 있지. 오수랍파까지 있어. 사오방국, 사오방국에 예, 칠십 퍼센트. 이게 정확히 화관다사주다. 화관다, 화관다. 화관성이 지나치게 많다. 이건 뭐야? 이직 일순위. 이직 일순위. 방금 위의 사주보다도 더 화관성이 이렇게 강하면 절대 일반 직장이 안 된다. 방사선은 돼. 방사선은 돼. 왜? 방사선이 화야, 화. 방사선 자체가 무조건 진로적성에서 화야. 방사선과는 다 화. 그러니까 방사선과 의사 딱 잡아가지고 사주 딱 내밀면 화, 불바다야, 불바다. 방사선이 다. 예. 그래서 과는 잘 선택했어. 그런데 왜 그러느냐? 화관다는 아주 이 저기 예, 그 맞아야 돼. 이게 잘 맞아야 돼. 안 맞으면 뭐야? 안 돼. 명예고 돈보다 이 굉장히 중요해. 내 명예 짓밟으면 끝장나는 거야. 자, 삼십일 세야. 근데 지금 일 학년이야. 일 학년. 삼십일 세인데. 보통 일 학년이면 대학교 일 학년이면 스무 살, 스물한 살인데 여기는 뭐야?
십 년이 늦어. 갈등이 온다고. 왜? 관이 명예 체면이야. 명예 체면. 예? 얘네들하고 십 년 얘네들하고 나하고 같이 공부해야 돼. 그래서 고민을 지금 하게 되는 거야. 고민을. 그러면 화관다는 원래는 오 급이나 칠 급 정도로 들어가야 돼. 그러면 버텨요. 구 급도 못 버텨요. 구 급 공무원 들어가도 때려 튀어나와요. 명예가 생명이야. 관성이 생명이에요. 화관다 사주는 아주 독특해. 여기가 수관다다. 수. 수는 버텨요. 수관다는 어느 직장 가도 잘 버텨. 화관다는 왜? 직장에 불이 났어요. 직장에 불이 났는데 칠십 퍼센트가 다 타 지금. 그 직장에 어떻게 다녀? 그 불이 났어. 화재. 화관다. 내 직장에서 불이 났다. 이것은 남편도 굉장히 잘 만나야 돼요. 남편을 잘못 만나면 어떻게 돼? 남편이 불이 난 게 돼. 오자영이지. 뜨거워. 그러면 여기는 뭐야? 추워야 돼. 같이 뜨거워. 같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퇴근해서 집에 안 들어가. 뜨거운데 그거 어떻게 들어가? 그거 뒤어 죽어. 그러니까 뭐야? 남자를 선택할 때 사주대로 만나면 절대 안 된다. 완전 사주와. 그러니까 어떤 남자 만나야 돼? 수 버글버글한 남자, 목 버글버글한 남자.
아니, 진토.
진토.
그러면 그 만약에 목도 목, 목생화가 되는데 괜찮나요?
네. 아주 위험해지요. 이게 문제야, 이게. 이 사주에서 이게 문제예요. 이게 더 문제야. 갑경충에다 목국토에다 뿌리가 아예 없지요. 자체가 없어. 그런데 받쳐줘. 여기까지. 여기도 받쳐줘요. 여기도 물로 받쳐줘. 계수까지. 다행이지요. 이거 뿌리가 없었는데 그나마 요 축중계수 유지해 주니까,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장 위험한 게 여기야. 여기 술, 칠십 대 후반. 이 나무가 물을 한 방울도 못 먹어요. 너무 안 좋아서 이때. 이, 이 어릴 때. 얘 어릴 때가 너무 트라우마가 있었어. 뭔가 이, 여기서 원인을 찾아야 돼. 이 사주가 삼십일 세에 대학을 들어간 이유가 이걸 보면 알아. 이렇게 뜨거운데 여기도 뜨거워. 태어나서 열두 살까지 뭔가 안 좋았다. 뭐가 안 좋아. 예. 그러니까 이게 늦어진 거야. 화관다 사주는 학교 때는, 학생 때는 학교가 속을 썩이고 직장 들어가면 직장이 속을 썩이고 남자 잘못 만나면 이건 뭐 아니면 도야. 아주 존경할 수 있는 남자 아니면 폭언 폭력배를 만나. 둘 중에 하나야. 중간이 없어. 존경할 수 있는 남자 아니면 폭언 폭력. 예, 둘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뭐야? 아주 지혜롭고 수가 두세 개 있으면 지혜로워요. 목, 덕이, 목이 두 개 있으면 덕이 있는 사람이야. 지혜롭고 덕이 있는 남자를 만나면 이게 운명이 바뀌어요. 이 운명이 분명히 바뀐다. 예, 다행이야. 여기 와가지고. 이거 지내, 지내 와서 천만 다행이야. 근데 삼십이 세부터 여기도 한번 조심해야 돼. 왜? 인오술 화가 되지요. 삼십이 세에 인오술 완전 화가 되지요. 삼십이 세 불바다가 되지. 예, 이때 이때 천간지지가 다 불로 변해지요. 인오술화 인오술화. 여기 가면 또 때려치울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화관다 사주가 가장 많이 하는 게 뭐냐? 차예요. 차. 탑차 큰 거 딱 하나 사가지고 어, 중고 일억 오천짜리 하나 사가지고 이거 몰고 전국에 예, 배송 다니는 거야. 화관다 사주가. 삼성 다녀다가도 뛰, 뛰쳐나와. 못 다녀요. 절대 못 다녀. 내가 누가 타치 안 하는 거, 내 멋대로 하는 거, 아니면 오급 공무원이나 아주 지위 높은 거. 예. 일은 끝내주지요. 책임감은. 맡으면 뭐야? 목숨을 걸고 다 해내요. 화관다 사주는. 끼워만 주면 돼. 비견겁재 강하고 관성 강한 사람은 공개 칭찬 비공개 지적. 공개 칭찬 비공개 지적. 얘 배우자, 얘 배우자 남자한테 결혼할 때 좌우명을 공개 칭찬 비공개 지적. 지적은 삼 일 후에. 지적할 때는 삼 일 후에. 이거는 즉시. 즉시 공개 칭찬, 삼 일 후에 비공개 지적. 카톡으로 지적. 이거를 가운으로 액자 해가지고 하나 주면 돼. 예. 공개 칭찬 비공개 지적. 나는 우리 마누라가 아무리 큰 잘못이 있어도 삼 일 후에 얘기해요. 말로 안 해. 카톡으로. 그럼 싸움이 안 나. 절대 안 나요. 삼 일 후에. 예. 이 뭐야? 승질난다고 그때 즉시 해버리면 뭐야? 별거 아닌 거 커져. 삼 일만 참으면 돼. 삼 일만. 한 삼십오 년을 참으니까 이거 어떤 일이 있어도 삼 일이 지나면 다 물거품이 돼요. 싸울 일이 하나도 없어. 왜 싸워? 그러니까 이 침대에서 삼십오 년 동안 단 하루도 같이 앉아본 적이 없어. 항상 팔백이야. 팔백에. 쥐가 날 정도야 여기. 쥐가 나. 팔백 일 해주니까. 예, 쩌릿쩌릿해지. 잠들 때까지. 잠 들어야 슬쩍 뺀다고. 예. <laughs> 예.
그러면은 보니까 이제 지금 지가 과는 자기한테 잘 맞는다고 하거든요.
음. 음.
그러는데 지금 이제 휴, 휴학을 고민을 하는 거는 건강 상태가 지금 조금 안 좋아져가지고 그거하고 경제적인 부분을 어, 지가 이제 다시 또 모아가지고 또 가겠다고 하면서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지금.
예. 휴학이 되면 최대한도로 해, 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가야 돼요. 예. 갈등은 오긴 오는데 내년부터 이제 사오미가 오기 때문에 사오미가 오기 때문에 갈등은 계속해서 와요.
그러면 더 하지 않아요?
갈등은 계속해서 와.
그러, 그래도 그냥 끌고 가라 이게 맞는 거예요.
여기 안에만 졸업하면 돼. 여기 안에만. 아.
근데 지금이 서른하나인데
아. 아니요.
내년에 지금 삼십
관운이 있기 때문에 버티긴 버텨요. 버티긴 버티는데, 예, 그 억지로 억지로 이제 억지로 억지로 다니는 거예요. 예. 이럴 때 그, 예, 거기 학교에서 그, 어, 애인 하나 딱 만나면 아주 좋은데. 근데 애인도 만나기 힘들어. 서른한 살짜리고 걔들은 다 스물한 살짜리야.
근데 만약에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지극히 저의 관점인 건데 저는 내년부터 이제 그 이, 이 화국에 대한 전조 증상이 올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예. 음. 음. 네, 전조진상이지.
근데 이- 저 분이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개운을 하려면 방금 그 스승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남자 괜찮은 남자를 만나서 그 부분에 있어서 개운을 하는 게 일 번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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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야. 일 번이야. 여기에서는 지금. 왜? 직업은 이거 화관다 사람 내가 이게 질량이 커야 돼. 이거 움직이려면. 남자 만나면 그래도 그게 하나 계기가 될 수 있어.
왜냐면 이제 화국이 되면 금에 대한 부분들도 리스크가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다음에 이 목도 이제 아, 이 화국이 되면 지지가 예, 예.
네. 음. 이게, 이게 건강, 갑상선, 유방암, 간, 담, 뼈, 편두통. 예. 요거, 요거, 요거. 예.
지금 그 대장성 그 궤양이라고 희소 어 희소 예, 희소병이 지금 조금 있어가지고 그거 때문에 지금 이제 휴학을 지금 예, 예.
희소, 희소, 희소. 예. 음. 아, 건강도. 이게 지금 물을 못 먹으니까 이 나무가, 어, 예를 들어 수리산에 나무가 있는데 물이 한 방울도 못 먹고 있어. 그러면 이건 뭐예요? 사목이에요. 있으나 썩은 나무다. 물을 못 먹으니까. 근데 여기 너무 못 먹어가지고 이 나무가 어릴 때 못, 못 먹어가지고 이 나무가 지금 정상적이지가 않다. 그럼 뭐야? 배우자 얻을 때 재성이 좀 두세 개 든든한 돈복이 있는 남자를 꼭 만나야 돼. 돈복이 있는 남자. 예. 그러니까 화가 많지만 않으면 돼요. 화가 없어도 돼. 남자가. 화가 없어도. 이건 남자가 이 운명을 개운해 줄 때. 그나마 대운이 칠십 여기까지 좋아서 그나마 다행이야. 천만 다행이야. 그나마. 만일에 여기 만나서 남자하고 별 일이 없다. 그러면 이혼 안 하고 잘 살아요.
음.
여기 여기 인호수를 할 때. 예.
또 궁금한 거. 이런 사주를 공부를 해봐야 돼. 이게 특별한 사주예요. 이게 잘 자는.
혹시 지금 사는 데가 저분이 어디십니까?
과천.
과천이요?
음, 여기는 어디야?
얘도 그- 지금 천안?
천안.
예.
아, 제 개인적인 생각은 김포가 금수의 그 기운이 많으니까 그쪽으로 하면 좀 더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예. 수기운이 있는데 과천도 좋지. 천. 과천에 천이 있잖아. 이름에. 아니면 수가 들어가는 수지, 뭐 수 여기 들어가는 데도 괜찮고. 예. 여장부예요. 여장부. 기운이 굉장히 커. 여기 뿌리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여자가 아니에요. 여장부예요. 여장부.
아니면 특별한 결혼해도 잘 살 것 같은데요.
특별한 결혼해도 돼.
네.
외국 사람 만나도 돼. 예, 예. 근데 존경할 수 있어야 돼. 아니면 얘가 다 말을 들어주던가 얘 말을 다 들어주던가 어중간한 남자는 안 돼. 어중간하면 안 돼. 예. 십 분간 쉬었다가.